Better hold tight, it's a tidal wave. 이 순간을 놓치기 전에 Take it, take it, it's a new thing. Young with me, it's a good thing. 날 변화시킨 너인 걸. New 우리 함께라면.
저 한 세트요. 63,700원 결제해드릴게요. 세 장 하시는 거죠? 네. 세 번 눌러주세요. 살살 눌러주세요.
대회가 있었어가지고 서울에 갔다 왔는데 올라온 김에 럭대를 하자 해가지고 첫날에 럭대를 다녀왔고요. 한 세트 사고 딱 집에 왔는데 알라딘에서 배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뜯어볼 거예요. 실물이 생각보다 제 취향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지 말아야 되나 한 장만 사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대회에서 좋은 결과가 있었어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그냥 아싸리 하고 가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완전 갑자기 간 거여서 아무것도 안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앨범 안에다가 포카를 넣어서 왔어요. 세트로 샀고요. 이거 두 컷은 미나 나왔고 아까 앞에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하트는 모모랑 정연이 그리고 사나. 별로 제 취향 아니어가지고 양도할까 했는데 제 손으로 사나를 뽑는 거는 뭔가 흔치 않은 일 같아서 또 보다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소장하려고요. 앨범을 뜯어볼게요. 이번 앨범 처음으로 까는 거거든요. 완전 기대돼요. 이번에 포카가 진짜 다 이쁘더라고요. 포토북은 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헉, 채영이. 스티커. 애들 얼굴 있어가지고 좋아요. 이건 내 컷. 헉, 예쁘다. 그리고 포카. 뭐가 이렇게 많아? 모모다. 이 필름은 모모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고퀄인 느낌. 헉, 미나. 너무 예뻐. 나연. 미친 거 아니야? 채영이. 다 다른 멤버가 나왔어요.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데? 바로 다음. 이번에 사나 볼콕 앨범 포카가 너무 가지고 싶어요. 이번에 제가 생각한 것보다 앨범을 많이 사가지고 그만큼 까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뭔가 못 뽑을 것 같지는 않다. 접시는 미나, 스티커. 내 컷은 랜덤인가 보네. 버전 맞춰서 나오는 줄. 그리고 필름은 미나. 은근 미나가 많이 나오네. 이번엔 제가 사나 정연이다.
애들 셀카 왜 이렇게 잘 찍어? 지효. 여러분 이번에 이거 곰돌이가 미쳤잖아요 완전. 다현이? 안 나왔던 멤버들 다 나오고 있어. 폴콕 미쳤어. 쯔위. 오케이, 지금 중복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안 보인다. 미친 미친.
이번에 노래도 진짜 좋잖아요.
의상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아요. 노래가 좋으니까. 스티커는 다 맞춰서 오나봐요. 헉, 나연이? 아, 이거 중복.
미나, 아, 중복? 나연이 뭐야? 설마. 아니야. 다현이? 사나! 와, 3개 깠는데 포카가 딱 한 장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효. 지효 맞지? 쯔윈 줄.
그 다음에 바로 알라딘 깡 해볼게요.
일반반 2장을 시켜가지고 특전이 2개가 왔는데 사실 하나를 아까 뜯으면서 떨어뜨려가지고 살짝 봤거든요? 근데 미나였는지 지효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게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아, 지효네요. 이뻐. 이거 제발 사나. 완전 이거 도박 바뀐 거여가지고 여기서 안 나오면 따로 구해야 된다는 사실.
하나, 둘, 셋. 헉, 모모! 미친 거 아니야? 예판도 왔네요. 럭덜 때는 왜 예판을 안 주는 거지? 예전엔 줬던 것 같은데. 버전은 이렇게 두 개가 왔네요. 예판을 먼저 봅시다. 늘 실패 없는 예판 포카. 이게 블라스트 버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알라딘 말고도 제가 도박 맡긴 사이트가 좀 있어가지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이거 먼저. 아, 5장이나 까는 아주 행복한 삶이야.
제발. 헉, 모모. 진짜 예쁘다. 오, 오, 드볼. 네컷 드볼. 이거는 또 미나 나왔어요. 아, 뒤에 사인이 있어가지고 은근 보게 되네 자꾸. 뒤에는 다 검은색인가봐요 이번에. 다현이 중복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미친. 아니 이게 L4에 있어도 되는 거 맞아? 좀 미공포 감이잖아. 또 중복. 와, 이거 3장째. 그리고 채영이. <laughs> 미친. 나 이번에 아궁빵도 있잖아요. 그게 어디 거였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오늘 마지막 앨범깡. 진짜 재밌다.
와, 뭐야, 또 미나?
오늘 마지막 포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설마 중복은 아니겠죠? 미나인데? <laughs> 곰돌이.
지효? 중복이었나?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나! 아, 중복. 괜찮아요.
쯔위? 이것도 중복. 이것도 중복. 세상에.
와, 포카 진짜 많아요. 한번 정리를 제가 해서 올게요. 정리를 다 해왔고요. 앨범 5장 깠는데 포카가 이렇게 많아도 되는 겁니까?
자리가 아직 뭔가 확정은 아닌데 일단은 넣어두려고요. 일단 맨 뒤에다가 넣어둘게요. 여러분, 위드뮤에서 일반반 제가 총대를 맨 앨범이 왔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헉! 이게 미공포인가봐요. 이렇게 앨범 9장이 다 잘 왔고요. 세트 특전인 단체 엽서도 잘 왔고 포카 세트도 잘 온 것 같아요. 제 거 한 장이랑 다현이 분철이 자리가 안 채워져가지고 뜯어가지고 나누기로 했거든요. 싸이랑 같이. 그래서 포함해서 두 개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미공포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인형 진짜 미친 거 아니야? <gasps> 완전 이쁜데요? 헐, 이거 귀마개라고 하나? 뭐라고 했지? Oh my god. <gasps> 헐, 아니 왜 이렇게 다 잘 찍는 거야, 포카를? 와, 진짜 위드뮤 분철 안 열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 일단 저는 이 버전을 뜯어보겠습니다. 이 버전 예판 포카가 없기 때문에 아직 완전 어둡네. 와, hot girl. <gasps> 미나는 또 밝을 때 찍었네요, 혼자. <gasps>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엄청난 부자들이 파티를 열고 있는 그런 듯한 느낌? 원래 앨범은 또 손으로 뜯어줘야죠, 그쵸?
왜 이렇게 안 뜯겨?
제가 컴백 하루 전에 앨범을 샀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위드뮤 배송이 엄청 빨리 왔네요. 우와! 노중복 다현이 접지가 나왔고요. 필름은 모모 이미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카를 봐야 되겠죠? 사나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아직 5장 중에 2장밖에 안 나와서.
헉! 없는 거! 이걸 뭐라고 하지? 콩순이 포즈? 완전 애기같이 나왔네. 헉!
쯔위도 없는 거! 나연이? 헉! 나연이도 없는 거! 아, 이거 중복. 이것도 중복.
제가 저번에 앨범 뜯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앨범 포카가 거의 반 정도 나왔거든요. 제가 포카 리스트에 체크를 해놨는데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중복이 좀 뜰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접지는 쯔위 중복이고요.
사나다. 이거는 채영이 중복 아니고요.
아, 이거 이미 있는 건데. 쯔위 이것도 있는 거고, 나연이 이거 없는 거. 이거 중복. 헉, 곰돌이 포카가 4장이나 나왔네. 이것도 없는 거예요. 대박 대박. 근데 다 내 게 아니잖아. 전부 다 제 건 아니어가지고 잘 분리를 해야 되겠네요.
이거 나왔고 정연이 나왔고 그 다음에 쯔위. 이렇게 세 장이 중복이 아니네요.
하고 다영이 앨범에서 나온 거는 최대한 이제 <clears throat> 나온 것 중에서 멤버를 맞춰서 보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사회까지 와서 뜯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뒷면은 다 통일을 했나봐요. 근데 같은 사이트인데도 이렇게 색감이 달라요. 색감이 다 달라. 분철 보내야 하는 포카들은 일단 여기 뒤에다가 넣어두려고요.
진짜 예쁘다. 진짜 거의 사정이 없이 다 예쁜 것 같아요.
만들어둔 자리에 넣어줄게요.
예쁘다.
사운드 웨이브에서 일반반 9장이 도착을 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두 버전을 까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미공포! 여기도 세트 특전이 단체 엽서이고요. 다른 착장이어서 좋긴 하네요.
아, 너무 귀여워. 꼬집 미친 거 아니야? Oh my god, 안경. 너무 예쁜데? 와, 미나. 전 보이는 게 너무 좋아요. 진짜 두부야, 두부. 와. 이거 찌가 진짜 예쁜데요?
채영이랑 쯔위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아, 이것도 분철 연 거여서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이제 나눠야 되는 건데 이거를 제 걸로 해보겠습니다. 제발 중복이 없길. 아직 안 나온 포카도 은근 많거든요.
헉, 오!
접지 없는 거 나왔고요.
헉, 필름도 채영이. 이거 중복이, 아, 중복 아니다.
그다음에 이번에는 사인을 보지 않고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다현이? 중복 아니고? 헉, 없는 거, 없는 거. 역시 사이트가 달라지니까. 이것도 없는 거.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잘 찍었어.
헉, 사나요, 사나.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gasps> 포카다. 짜잔. 이렇게 지오 하나만 중복이에요. 아, 이거 까기 진짜 잘했다. 아, 행복해.
아, 저는 이제 다 잃었어요. 오늘 이룰 거 다 잃었다.
여기서도 사나가 나와주면 좋기는 해요. 멤버를 맞춰서 보내주기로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정연이? 이러면 중복이려나? 필름은 다현이. 헉, 진짜 이쁘다. 필름이 은근 중복이 많이 뜨더라고요.
하나, 둘, 셋. 중복.
중복. 중복?
이거는 헉, 너무 예쁘다. 이거 없던 거예요. 헐. 이거 저 없던 건데. 일단 오늘의 앨범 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다른 멤버들 포카는 여기 바인더에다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는 중복이어서 일단 여기다 같이 넣어둘게요. 그래야 마음의 안정이 생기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빼서 얘랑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얘는 마지막 과정이지만 포카가 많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8칸 보이게 넣어줄 거예요.
사나 이제 앨범 포카 딱 한 장만 나오면 돼요. 폰 여기. 일반반만 까고 있어가지고 다른 앨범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뭔가 지겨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사운드웨이브 미공포.
미쳤다. 이게 가능해?
미쳤다. 다현이만 중복. 이거는 세트 특전인 키링 먼저 뜯어볼게요. 미공포랑 같은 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모모. 채영이. 생각보다 키링이 좀 큰데요? 좋아. 다현이. 귀엽다.
쯔위 제 거고요. 지효 진짜 예쁘다 이거. 정연이. 헉, 어떡해. 사나? 오케이.
정연, oh my god, 어떡해. 다현이? 사나? 이? 어머. 중복이 지금 새 멤버는 안 나왔네. 되게 세련되고 되게 이쁜데요? 아, 가사지? 이거밖에 없네 진짜.
어? 헉! 아궁빵. 아, 이쁘다.
예쁜데 이것도? 여기 맨 뒤에 이렇게 들었구나.
귀엽네. 엄청 예뻐요.
아, 이쁘다. 또 지우라는 거 아니야, 지우? 엥? <laughs>
뽑기 진짜 힘드네.
이거지. 쯔위. 이거 멘트가 일반반 디지팩 네모가 다 똑같아요. 아, 사나가 한 장도 안 났어. 아, 귀여워요.